예, 정기철입니다. 프로그램을 위한 컴퓨터 구조. 음, 오늘 dontcare 조건, dontcare condition이라는 걸 한번 배워볼게요. 음, 컨디션이 어떤 경우를 말하는 거죠. 어떤 조건을 말하는 건데, dontcare, 신경 쓸 필요 없다라는 거죠. 이 말은 어, 내가 만들 회로에 들어온 입력 중에서 어떤 어떤 입력은 고려할 필요가 없다. 따라서 어, 그런 입력은 근본적으로 생기지 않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내 회로를 꾸미는데 도움되는 방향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아, 말이 길었는데요. <clears throat> 예를 들면 이런 진리표를 한번 보죠. 이제까지 우리가 배웠던 내용으로는 진리표가 주어지면 어, 해당하는 출력값이 일이 되는 곳을 어, K-map에 마킹하고 지금 여기는 영, 삼, 육이죠. 그래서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K-map에 마킹하고 이걸 grouping하면 되죠. 사실 여기는 지금 grouping할 게 없어서 음, 그냥 이대로 회로를 음, 완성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음, 지금 입력이 영부터 칠까지 여덟 개의 입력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어떤 이유로 이런 입력, 육이라는 입력과 칠이라는 입력은 아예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치면 이런 입력에 대한 출력값을 고민해 줄 필요가 없는 거죠. 이런 입력이 발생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런 입력이 일어날 날 때는 뭐 발생하지 않는 거니까 그런 입력은 내한테 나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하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육, 칠이 dontcare condition이에요. 입력이 백십, 백십일 이와 같은 입력이 없다고 하면 육, 칠은 dontcare라고요. 그걸 K-map에서는 보통 X로 표현합니다. 아까 육, 칠이었죠? 영, 일, 이, 삼, 사, 오 여기가 육이고 칠이라고요. 그래서 육에 해당하는 입력과 칠에 해당하는 입력은 X로 표현해 두면 아, 이런 입력은 dontcare condition이다라고요. dontcare condition은 이런 입력은 발생하지 않으니까 어, 내가 grouping에 도움이 되면 활용을 하시면 돼요. 그렇지. 이렇게 grouping을 하면 된다고요. 근데 이렇게 grouping을 할 필요는 없죠. 아, 이런 입력 발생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런 이것과 요것 요렇게 표현하면 돼요. 이런 걸 dontcare condition이라고 하고요. 이제 바로 다음에 이런 dontcare condition이 실제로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보여드릴 겁니다. 아, 근데 그 전에 지난 시간까지는 세 개의 입력, 입력이 세 개인 경우 어, 를 설명드렸는데 오늘은 입력이 네 개인 경우를 설명드려 볼게요. 입력이 네 개이니까 A, B, C, D로 나누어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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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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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C, D도 똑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여기가 팔이에요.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입니다. 요 순서 꼭 주의를 하시고요. 어, 여러 가지 예제가 있으니까 예제 꼭 따라가시면서 직접 눈으로 어, 회로의 간략화, 간소화가 맞는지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앞에 입력이 세 개일 때 설명을 안 드렸었는데 이 회로는 이 영영인 칼럼과 일영인 칼럼도 한 비트 차이 나죠. 이렇게 묶을 수도 있는 겁니다. 똑같이 행으로도 영영과 일영이 한 비트 차이 나니까 이렇게도 경우가 있다면 묶을 수 있는 거예요. 하여튼 요거는 이제 예제를 통해서 공부를 하시고요. 지난 방금 전에 dontcare condition 이야기 했으니까 그 dontcare condition이 실제로 언제 사용되는지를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요런 작은 엘이디들 어, 엘리베이터 층 번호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요 놈을 seven segments라고 합니다. seven segments display라고 하는데 요 놈은 어, 팔을 보시면 아시겠네요. 엘이디가 여덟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 일곱 개의 엘이디로 숫자 영부터 구까지를 표현하는, 그래서 seven segments display라고 해요. 어, 이 seven segments를 쓰려면 실제로 어떤 숫자가 들어와서 그 숫자를 해당하는 엘이디들을 켜줘야겠죠. 그때 우리가 어, 필요한 부품이 BCD to seven segments decoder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비씨디라는 거는 여기 적혀 있어요. Binary Coded Decimal. 즉 십진수를 이진수를 이용해서 표현하는 방식을 BCD 인코딩이라고 해요. 이게 뭐냐면 밑에 표를 보면 알아요. 이진수 네 비트를 통해서 십진수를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영영영은 영이고요. 일일, 일영영일은 구예요. 그래서 영영영영부터 쭉 일영영일까지 이렇게 표현하는 코딩 방식을 BCD 인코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코드가 들어왔을 때 해당하는 엘이디의 적절한 segment segment에 적절한 불을 켜주는 회로를 BCD to seven segments decoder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에이비씨디가 음, 영영영영 즉 영이라고 하면 이렇게 A, B, C, D, E, F 요 엘이디가 불이 켜져야겠죠. 음.
그걸 지금부터 만들어 볼 겁니다. 그런데 음, seven segments가 엘이디가 A부터 쭉 해서 일곱 개니까 LED 각각에 대해서 회로를 각각 만들어주면 돼요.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섹션 보면 seven segment 중에 LED A, 제일 위에 있는 LED A를 위한 회로도 따로 만들고 또 음, E를 위한 회로 따로 만들고 이렇게 일곱 개 회로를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교재는 분량상 A segment와 E segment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영상에서는 A만 설명을 해볼게요. 그러면 진리표를 만들어야 되죠. A, B, C, D 네 비트, 즉 영영영영부터 일영영일 총 열 개의 숫자 BCD 코드로 되어 있는, 그래서 영이 들어오면 A가 불이 켜져야 되죠. 일이 들어오면 일은 비씨만 켜지면 되니까 A는 켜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진리표를 만들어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즉 각 입력에 대해서 A segment가 불이 켜지는 상태를 기록을 하는 거죠. 여기서 dontcare condition이 발생합니다. 즉 여기에 해당하는 입력은 아예 발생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K-map에서 십 번부터 십오 번까지는 dontcare condition이에요. 그래서 이 진리표를 잘 보고 이 진리표를 바탕으로 K-map을 만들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만드는 과정 여러분이 직접 눈으로 해보셔, 보시고 손으로도 해보시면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grouping을 하면 이렇게 회로가 나온다는 거죠. 음, 똑같이 A segment부터 A, B, C, D, E, F, G 일곱 개의 segment를 다 회로를 만들어서 그걸 연결하면 음, 비씨디 to seven segment decoder가 되는 겁니다. 어, 실제로 여기 책에 있는 참고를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음, 누군가가 비씨디 to seven segments display decoder circuit을 다 만들어 둔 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 아마 그림 진리표를 보고요. 어, K-map을 grouping하고 최종 논리식이 나온 거죠. 이 논리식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회로도 논리도로도 그릴 수 있겠죠. 어, 시간이 있으시면 우리 logic 닷 ly 사이트에서 한번 비씨디 to seven segments decoder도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사 점 이 절이 길어지고 있는데 음, 나머지 뒤에 dual K-map부터 이제 K-map이 쌍으로 이루어지는 어떤 특성이 있어요. 이것부터 NAND gate까지 연관된 설명이어서 다음 시간에 영상 하나 더 사 장 사 점 이 절을 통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죠. 안녕.